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시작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투자금을 어떤 방식으로 융통하며 어떻게 사용하는지 여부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자기 자본과 대출 비율 등 자금의 비율을 어떻게 배분하느냐에 따라 사업의 성패가 결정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이번 시간에는 태양광 발전 사업 추진 시 예비 사업주분들께서 꼭 알아야 하는 태양광 대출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경제적인 관점에서 접근해 보았을 때 사업에 들어가는 비용을 모두 자기 자본금으로 충당하는 것이 무조건 현명한 투자 방법일까요? 사실 성공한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아이템을 이용하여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투자를 하도록 유도한 뒤 영업이익을 늘려나감과 동시에 회사의 규모까지 키워나갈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비 사업주분들께서 태양광 발전소를 지을 때 100% 자기 자본으로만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될까요? 당사는 그간 많은 사업주분들과 시공계약을 체결해오면서 나름의 통계를 내릴 수 있었는데요. 발전소 시공 시 자기 자본금만을 활용하는 분들은 매우 극소수인 반면 대부분의 고객님들께서 금융기관 대출을 일으켜 사업비를 충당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쉽게 설명드리자면 땅이나 아파트 등 부동산을 구입한 다음 시세 차익으로 수익을 얻는 사람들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태양광 발전소는 사업비 규모가 100%라고 가정했을 때 최소 10%부터 최대 90%까지 대출을 일으킬 수 있으며 대출 유형의 경우 크게 세 가지로 들 수 있습니다. 먼저 토지 및 건물 혹은 앞으로 지어질 태양광 발전소 등 본인이 소유한 시설물을 담보로 태양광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는 일반적인 금융기관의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자금 대출의 개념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며 개인 신용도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대출 이율은 평균 약 3.5% 내외입니다.
두 번째로 무려 1%대의 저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업이 있는데요. 이를 신재생에너지 금융지원 사업이라고 하며 농촌 태양광을 시작으로 산업단지 태양광, 도심 태양광, 주민 참여자금 등 일정 기준만 충족이 된다면 1.75% 금리에 1년 거치 10년 분할 상환이라는 파격적인 조건에 사업비 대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전 개통 한계가격 SMP 및 공급인증서 REC를 담보로 잡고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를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합니다. 다만 이와 관련해선 여러가지 조건이 상이하므로 전문적인 컨설팅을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당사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쭉 설명드린 바와 같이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기 전 가장 먼저 검토해야 하는 사항 중 하나가 바로 태양광 사업비 대출처를 알아보는 일입니다. 사업주에게 가장 알맞는 곳에서 안전하게 대출을 받아 발전소를 설치하는 것이야말로 성공적인 태양광 발전 사업을 영위해 나가기 위한 초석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적정선의 이율로 대출을 일으킨다면 초기 자본을 적게 들이면서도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태양광 시설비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 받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 시공 시에는 어떤 자재를 쓰고 얼마나 튼튼하게 짓는지도 중요하지만 사실 발전소 시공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금융 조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대 대출 금액의 경우 개인 신용도에 따라 달라지며 전체 시공비 중 대출 비율이 자부담에 비해 높을 경우 사업자 입장에서 중도금 납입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초기 계약금 선납 이후 중도금 납입 없이도 선공사를 해줄 수 있는 업체가 있는지 찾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